안녕하세요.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기안동 민간임대 시그니처 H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납부금으로 3천만 원을 내시고 민간임대주택인 줄 알고 아파트 계약을 하셨는데요. 알고 보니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조합 아파트에 가입하신 사건입니다. 협동조합법에 따른 민간임대주택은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직접 아파트를 건설하고 조합원들이 일정 기간 임차해서 거주하다가 분양권을 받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저희 의뢰인들께서는 일반 분양과 동일하게 아파트를 취득한다고 해서 계약금을 지급하셨는데 협동조합법에 민간임대주택조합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장기 일반 민간임대 아파트인 것처럼 사기를 당하셔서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다행히 이 사건에서는 지역주택조합에서 수백 건의 승소 판결이 있는 것처럼 보장 내용이 이행되지 않으면 의뢰인이 납부한 전액을 환불할 것을 보장해준다는 안심 확약서를 받으셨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원금 보장 약정은 민간임대주택협동조합 창립준비위원회 총회 의결이 필요한 사항으로 총회 결의가 없으면 무효입니다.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사업은 이미 완공된 건물을 분양받는 것이 아니라 사업 부지를 구입하는 절차부터 하나하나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사업 추진 과정 모든 책임이 조합원이 지게 되어 있고 추가 분담금 발생 요인도 많으며 토지 사용 권한 미확보나 기반시설 부족으로 사업이 장기화될 수도 있고 사업이 무산될 경우에는 조합원이 납부한 금액도 돌려받지 못하면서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에 이런 사정을 다 이해하시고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 중에서 가입 시 사기를 당하신 분들이 있다면 법무법인 기성과 소송의 여왕에게 연락을 주시면 계약 취소를 검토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